오늘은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해주었던 엘콘과 화이트 그리니와 그리고 방울복랑. 방울복랑은 오래되지 않았어요. 엘콘은 여기 이 화분에다 심어줄 거고요. 그리고 화이트그리니 하나는 여기다 심고, 그리고 또 하나 쌍둥이에요. 쌍둥이 하나는 여기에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방울복랑은 여기에 심고요. 이렇게 파이프 떼주고요. 뿌리가 너무 많으니까 조금 잘라줄게요. 이만큼 넣고요. 복랑. 이거는 방울복랑은 보름 전에 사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세 포트를 사왔는데 한 포트는 제가 떨어뜨려 가지고 <laughs> 부러졌어요. 그래서 예쁘지 않아서 지금 따로 놓고 있고, 이 두 아이는 하나는 제가 갖고 제가 지인한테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동글동글한 이 방울복랑이 마음에 든대요. 그래서 방울복랑 뿌리가 좋네요. 아유, 그러니까 이렇게 싱싱했던가 봐요. 방울복랑은 여기에 심어주고요. 그리고 화이트그리니 분갈이 할 때 이 화이트그리니 이렇게 잎을 다 떼주고 평소에는 떼주지 않아야 된다고 배웠어요. 이게 적심을 한 건데 뿌리가 잘 나왔었어요. 그런데 제가 무슨 관리를 잘 못했는지 물을 많이 줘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왜 그런지 이렇게 희끗희끗한 거 있어서 좀 걱정이 돼요. 이 아이는 여기다 심고, 화이트 그리니는 겨울에 동영정이라서 겨울에 많이 자란다잖아요. 그래서 그때 바로 분갈이를 해줬으면 아마 많이 자랐을 건데 이만큼 깨끗이 따졌고, 이 정도면 뿌리도 좋은 거예요.
좀 많이 넣고, 화분이 좀 큰 것 같아요. 많이 큰 것 같아요. 근데 적당한 게 없어서 잘 커라 잘 커라 하는 염원을 담아서 여기다 심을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 화이트 그리니가 잘 커서 여기에 꽉 찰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염원을 담아서 여기다 심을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 화이트 그리니가 잘 커서 여기에 꽉 찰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화이트 그리니는 여름을 잘 지내야 된다면서요? 겨울에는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줘도 괜찮다고 다육왕님이 그러셨어요. 그런데 자꾸 뿌려먹네요. <laughs> 5월, 6월 들어오면 5월 말서부터 6월 그때는 단수를 시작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냥 복토를 중간 마사를 넣을게요. 왜냐면 가는 마사를 제가 했더니 물을 주다가 이렇게 날아가는, 이렇게 흙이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중간 마사로 복토를 하기 시작했어요. 화이트 그린 하나 심었고요. 또 이쪽 거는 좀 너무 화분이 크다 싶었는데 좀 크게 심는 게 좋다고도 하기도 하고, 다 똑같이 얼굴이 4개를 데려왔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됐네요. 그러니까 지금 분지를 했다는 얘기예요. 복토를 하겠습니다.
화이트그리니 다 마쳤어요. 얼굴을 봐야 되겠죠? 벌써 이 분이 없어지고 있어요. 뽀얀 분이. 아이고. 목대 있는 아이들은 조금 깊이 심으라고 그런 주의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깊이 심고, 사실 방울복랑도 저는 베란다라서 이렇게 웃자라는 아이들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농장에 같이 갔던 지인께서 예쁘다고 키워보라고 자꾸 권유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포트만 갖고 오냐고 했는데 자꾸 세 개를 합식해서 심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 심을까 하고 데려왔는데 하나를 놓쳐서 잘라져서 미우니까 합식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따로따로 하기로 했어요. 이 정도면 되겠죠? 복들하겠습니다. 방울복랑도 마쳤습니다. 엘콘을 심겠습니다. 그런데 엘콘이요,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건 뭐예요? 변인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사실 엘콘을 데려오는 날, 그날 엘크혼 철화도 둘 데려왔거든요. 그 아이도 사실은 분갈이를 안 해서 좀 해줘야 해요. 얘는 밑이 약간 물렁물렁하네요. 물이 고픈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 뿌리를 이렇게 벌려서 심으라고 다육왕님께서 <laughs> 주의를 주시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흙도 굉장히, 화분이 크니까 흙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올라오게 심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물을 한두 번 정도 주면 이렇게 흙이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가해까지 쑥 깊이 두지 않으면 다육이의 그 뿌리의 몸통? 거기가 보인대요. 그러면 뿌리 활짝도 잘 안 되고 흔들릴 수가 있다고 이렇게 깊숙이 해서 심어야 된다라고 말씀이 들었어요.
아우, 심으면서 보니까 예쁘네요.